안녕하세요. SCVzzang입니다. 자, 어, Core코인 소식입니다. 어, Core chain 또하나의 생태계의 추가 소식입니다. miidas NFT라는 어, 생태계가 추가되었다고 어, 트위터에 올라온 내용이 있어서 어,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지금 요즘에 볼일이 좀 있어서 외부에 있는 관계로 이 영상에 잡음이 좀 많이 들어갈 수 있다는 점 어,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자, 트위터에 올라온 내용입니다. 자, miidas NFT라는 어, 그 트위터에 올라온 내용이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파트너십 발표. 그래서 miidas NFT가 코어다오 오알지 생태계를 지원할 것이라고 발표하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라는 어, 글이 올라와 있습니다. 미다스는 NFT marketplace, 어, staking pool 및 어, launchpad를 포함한 어, 코어다오 체인과 완전히 통합되었습니다. 자, 지금 사용해보세요 하고 올라온 내용이고요. 자, 이 미다스 공식 트위터 링크는 더보기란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용을 이렇게 보면, 자, 이게 어, miidas NFT라는 트위터이고요. 자, 트위터 내용에 자, 이렇게 올라와 있는 지금 방금 읽어드린 내용의 엔에프티가 뭐 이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파트너십을 발표하게 됐다. 그래서 자, 미다스와 코어가 이렇게 같이 이 로고가 있는 어, 포스터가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어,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어, 조만간 어, mainnet에 대한 어, 발표가 있을 예정으로 우리가 추론하고 있는데, 자, 그 와중에 어, 또 하나의 새로운 생태계가 추가되었다는 소식이 있어서 여러분한테 뭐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간단하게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